누가 라면 먹어줄 사람?
네, BBQ 치킨 닭다리 양념 황금 닭다리 양념 반반.
땡, 트레, 트레,
가격에 만 팔천오백 원.
트레, 트레, 트레.
콜라 하나, 치킨 하나. 아, 양은 얼마 안 된다.
저건 먹어야 돼.
그래서 이건 어떻게 열지?
진짜 여름은
우와. 은서 좋아하는 다리만 들어있는데?
다리는 내 거, 요건.
다 너만 먹냐?
삼촌은 요거.
너 두 개, 아빠하고 삼촌 두 개.
안 돼! 이거 다 두 개, 네 개. 내 건 네 개. 삼촌은 요거. 지금 먹을 거야. 아, 뜨거워.
이거
빨리 먹어야 돼. 어떡해.
빨리 먹는 사람이 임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두 개는 연속 거라고 그랬지?
응, 아니, 네 개.
맛있게 드세요. 뭔가 했더니 닭다리만 여덟 개 들었다. 안 뜨거워? 봐. 맛있어?
응. 응.